이재명 정부가 123 국정과제를 발표하면서 국가 균형 발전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. 하지만 세부 사업 선점을 위해서 지역 간 경쟁이 본격화하면서 전북 몫을 찾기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박웅 기자입니다.
이재명 정부가 국정과제의 중심축으로 언급한 국가 균형 발전, 권한 배분과 재정 지원, 규제 완화 정책 등으로 이른바 5극 3특을 완성한다는 구상입니다.
첫 물꼬가 조금씩 트여가고 있습니다.
수도권과 영남, 광주, 전남으로부터 이른바 3중 소외에 처한 전북에 재도약의 기회가 열린 셈입니다. 당장 공공기관 2차 이전과 예비 타당성 조사 기준 완화에 따라 전국 각 시도별로 세부 사업 선점을 위한 요구가 봇물처럼 쏟아질 전망입니다.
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국민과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또 얼마든지 수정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
이렇다 보니 전북도가 선점하거나 우세를 보이는 분야도 주도권 확보를 낙관할 수 없는 상황. 실제 이재명 정부의 핵심 정책 기조인 친환경 재생에너지 육성은 전북뿐만 아니라 광주 전남과 충남, 제주도가 무한 경쟁에 돌입했습니다. 또 공공의료 분야는 남원의 공공의대 말고도 인천과 전남, 울산에도 비슷한 사업이 대선 공약으로 포함돼 있습니다. 천문학적인 비용이 드는 대도시 광역교통망 확충도 지역마다 우선순위로 요구하는 사업이기도 합니다.
향후에 이제 이 세부 사업들이 조금 더 이런 국정과제에 있는 어떤 키워드들에 맞춰서 조금 논리성을 보강하고 또 우리 전북의 어떤 당위성을 갖는데 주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역대 어느 정부보다 선명한 균형 발전 기조 속에 전북도가 얼마나 기회를 살리느냐는 스스로 풀어가야 할 과제입니다. KBS News 박웅입니다.